우리나라에서 약 그 물량을 한 30% 정도 위판하는 우리 한국에서 제일 큰 위판장입니다. 최대 한 50억 정도, 하루에 50억 정도 위판구를 올리고 있습니다. 1963년도에 위판장이 설립돼 가지고 지금까지 최고의 위판구가 4,300 정도 올랐습니다. 올해 목표는 약 5천억 가까이 잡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Busan 시어가 고등어 아닙니까? 고등어답게 저희들이 한 70%가량은 그 고등어가 위판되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그 올해부터 현대화 사업을 해가지고 이 정비를 할 겁니다. 해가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공동어시장이 탈바꿈할 수 있게끔 시설을 갖다가 보완할 겁니다.